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겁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바로 만약 IMF 외환위기가 또다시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에이, 설마 그런 일이 또 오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역사는 반복되고 또 우리는 늘 대비해야 하잖아요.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현명하게 대처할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우리의 경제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겁니다. 무작정 괜찮아질 거야라는 막연한 희망만 가지고 투자 결정을 내리거나 현재의 위험 신호들을 애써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경제가 디플레이션 기조로 돌아설 수 있다는 경고음이 들리고 과거 IMF 위기와 유사한 정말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알고 있어야 해요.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 다들 아시죠? 이런 위기 상황에 대한 인지 없이는 제대로 된 대비를 할 수 없으니 주변의 경제 뉴스에 귀를 기울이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정부에 기대지 말고 스스로 살 길을 찾아야 한다는 냉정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정부가 늘 우리 편에 서서 모든 걸 해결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다가는 실망만 커질 수 있어요. 물론 정부의 역할이 중요하지만 개인의 생존은 오롯이 개인의 책임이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정부의 정책이나 발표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현 상황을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능동적인 자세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끊임없이 습득해서 불필요한 생활비를 줄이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듯 말이죠. 이 과정에서 경제 지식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블록체인 등 미래 산업의 동향을 파악하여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를 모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소중한 자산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현금 확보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유동성이 왕이에요. 돈이 묶여 있으면 정말 답답하고 심지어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거든요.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연간 지출 예상액 정도의 현금 예비비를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 현금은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치 생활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장 쓸 돈이 있어야 마음도 든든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도 있겠죠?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사업 부진 등으로 수입이 끊겼을 때 현금 보유는 우리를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단순히 예금 통장에 넣어두는 것을 넘어 언제든 인출 가능한 형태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외화 자산 확보입니다. 특히 달러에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환율은 위기 상황에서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달러 같은 외화 자산을 일부 보유하고 있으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때 환율이 이천 원 이상으로 치솟았던 것을 기억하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당시 많은 사람들이 환율 변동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반대로 달러를 보유했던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 자산을 보존하거나 심지어 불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모든 자산을 외화로 바꾸는 건 위험하지만 개인의 자산 포트폴리오에 최소한의 외화, 특히 기축통화인 달러를 편입시키는 것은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환율의 움직임에 항상 귀 기울이고 국제 정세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달러 투자를 고려해 볼 수도 있으며 달러 예금, 달러 이티에프 등 다양한 형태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단, 환율 변동성에 대한 이해와 위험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는 안전자산 확보입니다. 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위기 상황에서는 주식 같은 위험 자산보다는 안정적인 자산들이 빛을 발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금은 오랜 역사 동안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아왔으며 경제 위기 시에도 그 가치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국채나 우량 기업이 발행하는 채권 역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한 은행에 모든 현금을 예치하는 것보다는 예금자 보호 한도인 오천만 원을 고려해서 여러 은행에 분산하거나 안전한 단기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융기관 부실 가능성에 대비하고 자산을 다각화하여 위험을 분산하는 전략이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진정한 위기 관리 아니겠어요? 이처럼 여러 금융상품을 통해 자산을 분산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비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네 번째로 주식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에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글로벌 경제의 중심인 미국 시장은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인재와 자본이 모이는 곳인 만큼 혁신적인 기업들이 많고 경제 회복력도 강한 편입니다. 기술주, 헬스케어, 소비재 등 다양한 섹터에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들을 찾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는 신중해야 하지만 시야를 국내 시장에만 한정하지 않고 글로벌 시장으로 넓혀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죠? 특히 환율 변동에 따른 효과까지 고려하면 미국 주식 투자는 위기 상황에서 또 다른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 기업에 묻지마 투자하기보다는 기업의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분석하는 기본적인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부동산 조정입니다. 아, 이 부분은 민감할 수 있는데요. 위기 상황에서는 부동산에 대한 비중을 줄이고 금융 자산을 늘리는 자산 구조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가계 자산의 상당 부분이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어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면 개인의 자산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 가능성에 대비하여 보유 부동산의 일부를 매각하거나 주택담보대출 규모를 줄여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겠지만 냉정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빚을 내어 부동산에 투자한 경우라면 금리 인상과 부동산 가격 하락이 겹쳐 이중고를 겪을 수 있으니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예의주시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바로 소비 줄이기입니다. 에이, 다 아는 이야기라고요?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이 기본 중에 기본이 가장 중요하고 실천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과 고금리 부채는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충동 구매나 사치성 지출은 잠시 넣어두고 이자가 높은 빚부터 최대한 빨리 갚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사용은 최대한 자제하고 할부 구매보다는 일시불 구매를 우선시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계, 정부, 기업 모두 구조조정에 들어갈 텐데 우리 개인도 소비에 대한 구조조정을 통해 불필요한 고정 지출이나 변동 지출을 과감하게 줄여야 합니다. 외식 횟수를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는 등 작은 부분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갑을 닫는 것이 돈을 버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계부를 작성하여 지출 내역을 꼼꼼히 확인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파악하여 줄여나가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위기를 기회로 삼는 지혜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증시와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칠 수 있습니다. 이때 잘 준비된 현금으로 저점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신중해야 하지만 남들이 망설일 때 용기를 내어 기회를 잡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죠. 과거 IMF 외환위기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그랬듯이 위기 후에 찾아오는 급격한 회복장에서 큰 수익을 얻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철저한 분석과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묻지마 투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웹키와 같은 신산업 기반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자산에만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탈출구를 찾아보는 열린 사고가 필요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나 기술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신산업 투자는 고위험 고수익의 특성을 가지므로 충분한 공부와 소액 분산 투자를 통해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덟 번째, 가족의 유대를 강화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는 가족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배우자, 형제자매, 부모님과 서로 협력해서 낮은 생활 수준을 유지하고 함께 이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의지하고 격려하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함께 모을 수도 있습니다. 아홉 번째, 미국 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미국의 금리 변화는 전 세계 경제, 특히 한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늘 주시해야 합니다. 미국의 통화 정책이 한국의 금리, 환율, 주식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에 맞춰 우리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위기 상황은 스트레스가 동반되므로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 대비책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를 잠시 돌아보면 당시에는 대기업과 은행이 연쇄적으로 무너지면서 대규모 실업과 부동산 매각, 금융 불안이 엄청났습니다. 길거리에 나앉는 가정이 부지기수였고 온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을 펼칠 정도로 힘든 시기였습니다. 아이엠에프의 요구에 따라 강도 높은 경제 체질 개선과 구조조정이 이루어졌죠. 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았고 실업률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요구를 수용하면서도 아이티 산업 육성, 외국인 투자 자율화 등의 정책을 추진하여 결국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과거의 경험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산업의 기회를 포착하고 국가적인 역량을 결집하여 위기를 극복했던 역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개인 역시 이런 거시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자신의 역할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미래에 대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너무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준비해 나간다면 어떤 위기가 와도 우리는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 바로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철저한 준비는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 현명하게 미래를 준비해 나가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